네, 안녕하세요. 영화 공조를 연출한 김성훈입니다. 아, 영화들 재밌게 보셨나요? 아, 예, 감사합니다. 이렇게 주말에 저희 영화 공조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여러분한테 기쁨하고 즐거움 드리려고 여기 계신 배우들이 정말 열심히 해주셨거든요. 그것, 그런 마음 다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현빈입니다. 어, 감사합니다. 오늘 아침 일찍 한국으로 들어온 보람이 있네요. 어, 아침부터 이렇게 객석이 꽉 차 있는 극장을 보니까 참, 아, 벅차네요. 어, 네, 네, 봤습니다. 네, 어, 일단 아침부터, 어, 여기가 지금 종영이죠? 네, 네, 네. 어, 이렇게 어떻게 보면 이른 시간인데 주말에 저희 영화 보러 와주셔서 정말 너무 감사하고요. 재밌게 보신 분들이 계시다면 주변에 또 더 많은 분들이 접할 수 있도록 좋은 얘기 많이 해주셨으면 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종입니다. 어제는 비니가 없어서 혜진이 형이랑 무대 인사를 했는데 오늘 확실히 느낍니다. 무대 인사는 현빈이다. 아, 이렇게 크게 차이가 나는군요. 네? 항상 다녀라. 매일 다녀, 너는 무대 인사. 그래야, 그래야 공조가 성공할 것 같아. 그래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어휴, 오늘 몇백 분 되시는 것 같은데 이분들이 주위에 한 세 분씩만 얘기해주면 어마어마할 것 같습니다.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공조에서 성강 역할 맡은 공정환입니다. 어, 주말 이른 시간에 이렇게 저희 공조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아, 저 돌아가실 때 에스엔에스든지 주변 분들한테 말씀 좀 많이 해주세요. 네, 너무 감사합니다. 조심해서 돌아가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유해진입니다. 네. 이 뭐라고요? 치명차. <laughs> 아, 그 대사 사실 저 그거 찍을 때 저는 없었거든요. 저 그거 보고서 아우 저도 좀 되게 민망하더라고요. 예, 여튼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진짜 되게 이른, 시, 이른 시간인데, 그죠? 되게 집에서 일찍 준비해갖고 나오셨을 것 같아요. 어, 되게 추워진대요. 오늘도 춥고 그런데 감기 조심하시고요. 저희가 아, 잠깐만요.
그 여러분께 어, 저 그 사인한 포스터를 다, 다 드렸으면 좋겠는데 그렇게는 못하게 안 돼갖고요. 그, 그 선별적으로 드려야 될 것 같은데 혹시 오늘 뭐 특별한 날 있으신 분 있으세요? 네? 오늘이요? 아, 예, 저 그러면은 이렇게 알아서 이렇게 드리시고 저는 저분
네. 아, 저 어제는 굉장히 먼 곳에서 오신 분한테 드렸는데 오늘 현빈 씨 때문에 너무 먼 곳에서 많이 오셨을 것 같고, 요 앞에 오- 요 앞에서 오신 분 계세요? 제일 가까운데. 네, 제일 가까운 분 드릴게요. 제일 가까운.
네, 안쪽이 위험하니까 좌석에 앉아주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네, 저희 이렇게 뜨겁게 맞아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영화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은 말씀 많이 부탁드립니다. 저희 다음 주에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조심히 돌아가세요.
잠깐만요. 저.